요셉반 지원아, 안녕! 오늘 말씀에서는 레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잘 돌보는 특별한 일을 맡았어요. 예배를 돕고 악기를 연주하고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돕는 등 다양한 일을 담당했어요. 이어서 문지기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들은 성전의 문을 지키고 아무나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일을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계신 집은 아주 거룩한 곳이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성전에는 떡을 준비하는 사람, 악기를 챙기는 사람, 기름을 돌보는 사람 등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맡은 일을 잘 감당하고 있었어요. 그 누구도 게으르게 하지 않았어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위한 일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 교회에서 예배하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위해 각자 자신이 맡은 자리를 잘 지킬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